자, 10번 가겠습니다. 전체 집합은 2, 3, 4, 5고요. X가 U, Y도 전체 집합에 속합니다. 다음 거짓인 것. 모든 X에 대하여 x-2는 4보다 작다. 얘는 이렇게 고치면 되겠지. X는 6보다 작다. 맞나요? 네, 맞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어떤 x에 대해, 어떤은 하나만 성립해도 성립하는 거지. 어떤 x에 대해서 제곱을 하면 4이다. 그쵸? 2는 2의 제곱을 하면 4가 되니까 얘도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하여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. 모든 x에 대해서. 자, 모든이란 말은 여기가 무조건 다 성립해야 된다는 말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x에다가 2를 딱 대입해 볼게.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노? 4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가 돼서 0이 되죠. 0이 되기 때문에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다 잘못된 거잖아. 그래서 얘를 그럼 풀기 전에 풀지 말고 얘는 몇 개 안 되니까 집어넣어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. X가 2일 때는 거짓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. 그리고 어떤 xy에 대하여 얘는 5보다 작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. 하나라도 집어넣어서 성립하면은 성립하는 거지. 2 집어넣고 5 집어넣으면, 2 집어넣고 3 집어넣으면 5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죠. 그 다음에 어떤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5가 된다. 자, 이렇게 돼 있죠. 자, 25가 되는 것도 보자. 3하고 3, 4, 5니까 3하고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이렇게 되면 5의 제곱이 되겠죠. 얘도 맞습니다. 그죠? 그래서 틀린 것은 몇 번? 3번이 틀렸습니다.